천사백삼십사 년 해시계 앙부일구가 발명되었습니다. 오늘 역사 이뉴스에서는 앙부일구의 원리와 우수성에 대해 자세하게 살펴봅니다. 과학자 장영실과 그의 발명품을 통해 조선 전기의 빛나는 과학기술에 대해 자세히 알아봅니다.
이비에스 역사 e뉴스. 안녕하세요. 최현주입니다. 백성을 사랑한 세종대왕. 세종대왕은 집현전에서 실력 있는 학자들과 함께 백성들을 위해서 한글도 만들고 또 다양한 책들도 많이 펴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 문화 발달의 꽃도 함께 피우게 되는데요. 백성을 사랑한 세종대왕의 깊은 마음은 과학기술의 발달에서도 잘 드러납니다. 요즘은 몇 시인지 궁금하면 주변에 있는 다양한 종류의 시계를 보면 정확하게 그리고 쉽게 현재 시각을 알 수 있는데요. 그런데 이런 시계가 없던 조선시대, 이 조선시대에는 어떻게 시간을 알 수 있었을까요? 백성을 누구보다 사랑했던 세종대왕, 백성들의 이러한 어려움을 그냥 지나치지 않았습니다. 정확한 시각을 알 수 있도록 제대로 된 시계를 만들도록 지시합니다. 그 결과 천사백삼십사 년 기존의 해시계와는 비교할 수 없이 정확한 해시계 앙부일구가 발명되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앙부일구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점심때 만나자고 했는데 너무 일찍 왔나?
내가 너무 늦어 기다리다 갔나? 아이, 배가 고픈 걸 보니 지금이 점심때인데.
아직 점심때가 아닌가? 도대체 지금이 몇 시야?
시계가 없어 백성들이 약속조차 잡기 힘들어하는구나. 여봐라, 백성들이 간편하게 시각을 알 수 있도록 시계를 만들도록 하여라.
이러한 세종의 명을 받아 장영실, 이천, 김조와 같은 학자들이 시계를 만들었는데 그것이 바로 앙부일구입니다. 앙부일구는 해의 이동과 그림자를 이용해 시각을 알 수 있는 해시계입니다. 우러를 앙, 가마솥 부, 해 일, 그림자 구.
앙부일구는 하늘을 바라보는 솥이란 뜻의 앙부와 해시계를 뜻하는 일구가 합쳐진 말로 솥의 형태와 비슷해 붙여진 이름인데요. 앙부일구는 눈금이 새겨진 반구형의 시계판과 그림자를 만드는 침인 영침, 수평을 맞출 수 있는 받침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앙부일구를 보는 방법은 이렇습니다. 먼저 받침대에 난 홈에 물을 채워 수평을 맞추고 영침의 끝을 북극성을 바라보게 설치합니다. 오목한 시계판에는 가로선과 세로선이 있는데 세로선이 시각을 나타냅니다. 당시에는 자시, 축시, 인시, 묘시와 같이 십이간지 열두 동물을 이용해 두 시간마다 시각을 나타냈는데 앙부일구에서는 해가 있는 낮 시간인 묘시, 진시, 사시, 오시, 미시, 신시, 유시까지 알 수 있습니다. 각 시는 긴 선으로 한 시간 단위로 나누고 그 사이를 다시 십오 분 단위로 네 등분하였습니다. 묘시에서 유시는 요즘의 새벽 다섯 시부터 저녁 일곱 시에 해당하는 시간이죠. 낮 동안 해가 이동하면서 영침의 그림자가 이동하는데 그림자의 끝이 닿는 곳의 세로선이 바로 현재의 시각입니다. 앙부일구는 단순히 시계의 역할만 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앙부일구 영침의 그림자는 해의 높낮이에 따라 겨울에서 여름으로 갈 때는 짧아지고 여름에서 겨울로 갈 때는 다시 길어지는데 그림자가 위치한 곳의 가로선을 따라가면 동지나 하지 같은 절기를 알 수 있습니다. 일 년은 이십사 절기로 나누는데 앙부일구의 오른쪽엔 동지에서 하지까지의 상반기의 절기가, 왼쪽에는 하지에서 동지까지의 하반기의 절기가 표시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앙부일구는 시계는 물론 달력의 역할까지 했는데요. 조선시대 백성의 대부분은 농사를 지었습니다. 농사일엔 절기에 맞춰 씨를 뿌리고 물을 대는 일이 매우 중요했는데요. 앙부일구 덕분에 농사 시기를 잘 알 수 있게 됐지요. 세종은 앙부일구를 종묘 남쪽의 거리와 종로 혜정교에 설치해 지나다니는 백성들이 볼 수 있게 했는데 앙부일구는 오늘날의 시계탑과 같은 우리나라 최초의 공중시계였다고 합니다.
앙부일구 덕분에 약속 시간에 늦지를 않네.
성문 닫는 시각도 정확히 알 수 있으니 늦지 않고 집에 가고 얼마나 좋은가.
시계는 물론 달력의 역할까지 한 우수한 해시계 앙부일구. 앙부일구의 발명 덕분에 백성들의 생활이며 농사일이 더욱 편리해졌습니다.
어떠세요? 놀랍지 않은가요? 당시에 이런 정확한 시계를 만들 수 있었다는 것, 그것은요, 바로 천재과학자 장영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장영실, 그렇다면 그는 과연 어떤 인물이었을까요?
세종의 총애를 받았던 과학자 장영실이 언제 어떻게 태어났는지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전해지지 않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그가 지금의 부산인 동래현의 관노, 즉 노비 출신이기 때문인데요. 장영실은 그 아비가 본래 원나라 소주 항주 사람이고 어미는 기생이었는데 재주가 보통 사람에 비해 뛰어나 태종께서 보호하시었고 세종도 그를 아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는 오늘날로 치면 다문화 가정 출신이었고 과학적 재능이 뛰어난 인물이었습니다. 동래현의 관노로 무기 등을 만드는 일을 하다가 그 능력을 인정받아 태종 때부터 궁궐에서 기술자로 일하게 되었을 것이라 추측하고 있습니다. 천사백십팔 년 세종이 즉위하자 그의 능력은 더욱 빛을 발하게 됩니다. 세종은 백성들이 농사를 잘 짓기 위해서는 과학기술이 발전해야 한다고 생각했고 또한 중국과 다른 자주적인 과학기술을 갖고 싶어 했습니다. 능력 있는 인재를 알아보았던 세종은 노비 출신의 장영실을 전격 발탁해 중국 명나라에 유학을 보냈습니다. 장영실은 북경에서 수준 높은 아라비아와 중국의 과학기술을 접하고 돌아왔습니다.
세종대왕의 인정을 받은 장영실, 그는 명나라에 가서 공부하고 온 것을 바탕으로 본격적으로 발명품들을 만들기 시작합니다. 먼저 별의 위치와 움직임을 관측할 수 있는 혼천의와 간의를 발명하게 되는데요. 이로써 우리나라도 천체의 미세한 움직임까지도 관측할 수 있는 과학기술을 갖게 되었죠. 이뿐만이 아닙니다. 장영실은 실로 다양한 발명품들을 만들게 되는데요. 지금부터 장영실의 위대한 발명품들을 만나보겠습니다.
천문기구를 발명한 후 장영실은 물시계 발명에 힘을 쏟습니다. 해시계는 날씨가 흐리거나 밤이 되면 쓸 수 없었지만 물시계는 일정한 시간 동안 물이 고이는 양을 자로 재서 시각을 알 수 있었습니다. 신라시대부터 전해지는 물시계가 있었지만 물이 고이는 양을 조절하기 힘들고 또 사람이 꼼짝없이 지켜보며 물의 높이를 재야 하기 때문에 실수가 많았는데요. 이에 장영실은 물이 일정하게 고일 때마다 자동으로 시각을 알려주는 자격루를 발명합니다. 매 시간마다 똑같은 양의 물이 기다란 통에 고이는데 이때 물이 고인 만큼 잣대가 올라가며 쇠구슬을 밀어냅니다. 그 쇠구슬에 의해 일정한 시각마다 자동으로 종과 북, 징이 울리고 동시에 열두 동물의 목각 인형이 솟아올라 시각을 알려주었습니다. 지금의 알람시계와 같은 장치로 이때까지 자동 물시계를 만든 나라는 우리나라를 포함해 아라비아, 중국 단 세 나라밖에 없었는데요. 그만큼 자격루는 뛰어난 발명품이었습니다. 천사백사십일 년 발명한 측우기 또한 장영실의 대표적인 발명품입니다. 당시에는 비가 많이 내려 농사를 망치는 경우가 많았는데 세종은 이를 미리 대비하기 위해 각 지방에 명을 내려 시기마다 비가 오는 양을 조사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땅의 성격에 따라 빗물이 스며드는 정도가 달랐고 지방마다 재는 방법이 달라 비가 오는 양을 정확히 잴 수가 없었습니다. 이 결함을 없애고자 장영실이 개발한 것이 빗물을 담는 구리그릇, 측우기였습니다. 세종은 이 측우기를 각 지방에 설치해 전국에 비가 오는 양을 측정하기 시작했습니다. 덕분에 일 년 동안 비가 내리는 시기와 비의 양을 정확하게 알아내어 저수지에 물을 가둬놓을 때와 물을 내보내야 할 때를 정해 홍수와 가뭄의 피해를 줄일 수 있었습니다. 장영실이 발명한 측우기는 천육백삼십구 년 만들어진 이탈리아의 가스텔리 측우기보다 약 이백 년이 앞선 것이기에 세계 최초 측우기라 하겠습니다. 이후 장영실은 획기적인 발명품을 만든 것을 인정받아 종삼품 대호군의 벼슬까지 오르게 됩니다.
조선시대의 엄격한 신분사회, 그 속에서 노비자 기술자였던 장영실이 벼슬에 오른다는 것, 그것도 종삼품의 벼슬에 오른다는 것, 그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을 겁니다. 아마 양반 출신의 다른 관리자들 눈에는 좋게 보이지 않을 수도 있었겠죠. 하지만 세종대왕은 신분에 관계없이 장영실의 능력을 아꼈습니다. 인재를 소중히 여기고 백성들을 사랑하는 세종대왕이 계셨기에 장영실이라는 최고의 과학자가 당시 모습을 드러낼 수 있었죠. 그리고 조선 또한 과학기술 발달의 꽃을 피울 수가 있었던 것이죠. 오늘 역사 이뉴스에서 만나본 조선 초기의 위대한 과학자 장영실. 장영실에 의해 조선이 과학기술의 큰 발전을 이뤄가고 있을 무렵 세계의 모습은 어땠을까요? 중국 송나라의 발명품들이 유럽에 전해지게 되는데요. 이를 유럽에서 매우 유용하게 사용하고 있었다고 하네요. 어떤 발명품들이었을까요? 나침반, 화약, 활판인쇄술. 이것이 바로 중국 송나라의 삼 대 발명품으로 불리는 발명품들입니다. 이들이 유럽으로 전해지면서 세계사에 큰 영향을 주게 되는데요. 먼저 나침반을 보면요. 나침반은 유럽 사람들이 새로운 항로를 개척하기 위해 먼 곳까지 배를 타고 나가는 데 큰 도움을 주었고요. 그리고 화약. 화약은 무기로 발전하게 됩니다. 화약은 중세말 유럽 기사와 영주들이 몰락하는 데 큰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이뿐만 아니라 유럽 사람들이 새로운 항로를 개척하면서 세계 여러 지역을 정복하는 데에도 큰 몫을 하게 되지요. 마지막으로 활판 인쇄술. 글자를 한자 한자 활자로 만들고 이를 조합해 인쇄하는 활판 인쇄술이 보급되자 책을 예전보다 쉽게 만들 수 있게 되었고요. 이에 따라 유럽에서 지식이 널리 퍼질 수 있었습니다. 네, 이렇게 과학이 발달하게 되면 비단 한 나라뿐만 아닙니다. 이웃 나라와 더 나아가서 세계에 전파되면서 우리 모두의 삶을 보다 풍요롭게 만드는 데 도움을 주게 됩니다. 조선 초기 과학기술을 크게 발전시킨 천재과학자 장영실. 천민이었지만 신분의 한계를 뛰어넘어 종삼품의 지위까지 오른 장영실. 그가 남긴 업적은 오늘날까지도 찬란하게 빛나는 우리의 과학문화유산입니다. 역사 이뉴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